하는가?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는 그 관점을 달리하고 있다. 이들 복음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활동과 사건에 집중하는 데 비하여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신학적 해석에 보다 집중하고 있다. 요한복음은 세 가지의 주된 골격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로 그것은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에 대하여 말하고 있으며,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를 말하고 있으며, 셋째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다. 성육신 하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쉽지 않은 일이다. 인간은 대체로 눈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만 마음의 문을 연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 대하여는 무지하며 무감각하다. 이에 대하여 성령이 아니고서는 영적 세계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것이다. 도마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고 의심하였다. 11 제자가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지만 그들 중에는 여전히 의심하는 자도 있었다. 이처럼 죽은 자의 부활의 사건은 사람들의 이성을 초월하는 영역에 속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사건을 믿는 것은 역시 쉬운 일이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소식은 세월이 흐르면서 차츰 희미해질 수밖에 없었기에 영적 세상은 선하며 육적 세상은 악하다고 주장하는 이원론적 영지주의자들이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부정하기 시작했다. 신은 선하기 때문에 악한 물질의 세계로 오시지 않았다는 것이다. 즉 하나님의 아들은 결코 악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들 영지주의자들의 실체는 요한일서에서 드러나고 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사도 요한은 성육신을 부인하는 자가 적그리스도임을 주장하였다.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이러한 배경으로 인하여 요한복음은 한 장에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말씀으로 계셨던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음을 증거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땅에서 난 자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자다. 그는 또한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이미 계셨던 분이다. 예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라고 하셨다. 예수께서는 창세 전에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화를 누리고 계셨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본체이지만 하나님과 동등함을 버리시고 자기를 비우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자기를 낮추신 것이다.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라고 고백하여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하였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나아오는 것을 보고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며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고 하셨다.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중에서 예수께서는 그녀에게 전에 남편 다섯이 있었으며 지금 있는 자도 그녀의 남편이 아닌 것을 아셨다. 이는 예수께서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음을 증거하는 사건이다. 예수께서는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집에서 항아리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는 표적을 행하셨다. 오병이어로 5,000명이 먹고도 그 음식이 남게 하는 기적을 행하시고 갈릴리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기도 하셨다. 예수께서는 베다니 마을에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다. 이러한 사실들을 미루어 볼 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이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어둠의 세상에 빛을 주기 위함이며 사망의 종으로 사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고자 함이며 죄악의 인생들을 구원하고자 함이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께서 성육신 하신 이유는 죄인을 구원하여 영생을 주고자 함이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매달려 죽으심으로 세상 사람들의 죄악을 대신 담당하셨다. 이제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린 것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제 사람들이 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과 그가 죄의 구원자임을 믿는 것과 그가 영생을 주는 자임을 믿는 것이다. 믿음이 없이는 아무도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 세례 요한의 직무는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하여 그를 믿도록 하는 일이다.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예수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아니한다. 예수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다. 예수를 믿는 자는 성령을 소유하게 된다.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죄 가운데 멸망한다. 예수를 믿는 자는 부활에 참여하며 영생을 소유한다. 요한복음에서 믿다의 동사가 98회나 사용되고 있다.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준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예수께서 오신 것은 영생과 풍성한 삶을 주고자 함이었다. 예수께서는 선한 목자가 되어 그의 백성을 영원토록 인도하신다. 성령께서는 죄를 깨닫게 하시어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하신다. 하나님 아버지는 그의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신다. 예수께서 그의 제자들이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여 영혼을 구원하게 하셨다. 예수께서 세상의 빛이시며 생명의 떡이시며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며 양의 문이시며 선한 목자이시며 참 포도나무이시다. 요한복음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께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여시고 성령께서 구원의 복음을 적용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예, 요한복음서는 이제 사도 요한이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의 기록 연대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후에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었을 때 기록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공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비하여 요한복음은 이제 사건 중심의 그런 기록들이 아니고 주로 이제 예수님의 그 설교, 교훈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의 주제가 뭐냐? 중심되는 이제 단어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되심을 잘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복음은 아니죠. 왕과 제사장, 선지자 이랬으니까 이게 마가복음은 선지자입니까? 제사장입니까? 내가 지금 헷갈리네. 네. 마가복음은 제사장이라 합시다. 누가복음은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요한복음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삼중직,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나아가서 이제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 20장의 말씀에 보면 20장 31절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제 요한복음의 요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의 가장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복음 중에 복음, 소복음이라 이러는데 그에 못지않게 요한복음을 잘 드러내는 내용은 이제 요한복음 20장 31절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요한복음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 아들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영생을 얻는다. 뭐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영생을 얻는 거, 그런 세 개가 이제 주된 주제 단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서 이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알 수 있는가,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이제 아멘. 사람 중에 누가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삼위일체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말씀으로 계신 예수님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예수께서 말씀 로고스 예수께서 사람이 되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장 10절에 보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그래서 이제 에베소서 말씀에도 있지만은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하실 때 동참하셨다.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주도 되시고 또 그 창조된 세상을 다스리는 분도 되시고, 하여튼 이제 예수님은 예, 그래서 천지 창조와 무관한 자가 아니고 관여하신 분이다. 요한복음 1장 29절, 우리가 이제 꼭 기억해야 될 말씀 중에 하나인데, 이튿날 요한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 요거는 이제 헬라어로 암노스, 요한계시록의 어린 양은 이제 아르니온, 예, 이렇게 이제 쓰는 용어 단어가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어린 양처럼 제물이 되셨다, 속죄 제물이 되셨다, 예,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세상 죄를 담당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위치에 있는 거죠. 요한복음 1장 33절 34절, 예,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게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줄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시나.
예, 아멘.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세례 요한이 보니까 예수님의 머리 위에 성령이 강력하게 임하고 역사하고, 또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람들은 성령으로 세례를 줄 수가 없습니다. 세례 요한과 사람들은 물세례를 베푸지만 성령 세례를 베푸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래서 34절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 9절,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된 이 사건은 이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아들만이 할 수 있는 사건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2장 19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 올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자신의 부활, 예수님의 자신의 몸을 보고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의 몸이 이렇게 무너졌다가 3일 만에 예수 죽고 부활하는, 십자가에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하는 이 사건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걸 사람이 살아난다, 예수께서 살아난다, 이것은 이제 죽음을 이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장 5절에 보면 예수께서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예.
아멘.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늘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그랬는데 이런 사실을 볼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분명히 보고 또 이렇게 확신하고 있는 분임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3장 16절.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예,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구원이 있다, 영생이 있다, 멸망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하나님 보내시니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이 분명합니다.
아멘.
예, 아멘. 요한복음 4장 14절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보통 물하고 다르죠. 예, 그래서 우물, 일반적인 우물물은 또 다시 목마르게 돼요. 예수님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물을 주는 분, 예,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5절. 예, 그래서 이제 38년 동안 병으로 누워있는 병자를 예수님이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해서 하여튼 이제 약으로 의사로도 안 되는 그것을 이제 예수께서 기적적인 치유의 기적을 나타내 보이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십니다. 5장 22절 23절 여기 보면 이제 예수님과 아버지는 동등하신 분이다. 하나님처럼 예수님은 똑같이 공경받을 분이다. 이런 이 내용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22절 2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5장 39절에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예, 그래서 이제 신구약 성경이 다 예수를 증거하고 있다. 구약은 장차 오실 예수님, 신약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또 장차 재림하실 예수님. 하여튼 이제 성경, 율법서와 시가서와 또 시편과 또 선지서가 다 예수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봅니다. 요한복음 6장 9절 오병이어의 기적 나타나죠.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예, 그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는 이 놀라운 기적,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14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예, 그래서 요한복음 6장 14절이죠. 요한복음 6장 14절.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예, 하나님의 아들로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6장 27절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예, 인자. 예, 하나님의 아들을 인자라 이랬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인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가 이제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6장 38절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하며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하며, 예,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냈음을 보내서 알 수 있습니다. 6장 48절에 내 곧 생명의 떡이라. 예, 예수님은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께 나오는 자마다 생명을, 영생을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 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 그러니까 성령, 이거는 성령이라고 그랬죠. 39절에 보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니까 예수 믿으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다. 성령의 임재가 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 되심을, 빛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게 되면, 로마서 요한복음 8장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속은 하늘, 천국, 영원한 나라 임을, 사람과는 그 출생이, 우리는 땅에서 났지만 예수님은 하늘에서 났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장 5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것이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일을 하되 늘 자기 영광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9장 11절에 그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하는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이랬더니 눈을 뜨게 되는 이 기적을 통하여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 예수, 하나님께서 보낸 선한 목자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 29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그래서 이제 이 뭡니까? 예수님은 영생을 주시는 분이고 만유보다 세상의 그 어떤 존재보다 크신 하나님의 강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부활이 되신, 사람은 부활이 될 수 없죠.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고 영생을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한복음 12장 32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많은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겠다.
예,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볼 수 있습니다. 12장 48절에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곧 심판의 근거가 된다 그랬죠. 곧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곧 이제 또 나아가서 십자가의 복음이 심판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절 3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하나님 나라에 가서 거할 처소를 예비하러 하고 오겠다 그랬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 그래서 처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처소를 예비하겠다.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4장 16절 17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그러니까 성령을 아버지께 말하여 성령을 보내주겠다. 예, 그래서 성령은 아버지에게 나오고 또 아들에게도 아들로 말미암아 이 성령이 또 이 세상에 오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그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 2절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죠. 농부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 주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여기 성령님 안 계시나? 예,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관계, 예, 하나님 아버지는 농부고 예수님은 포도나무. 예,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5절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기를 원해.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또 예수님의 것이 되고, 예, 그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보여줍니다. 요한복음 17장 1절 예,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또 아들 예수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17장 16절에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않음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아. 예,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6절에서 37절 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하늘에 속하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왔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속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0장 17절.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아버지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그 천국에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이 땅에서 구속 사업을 완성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시는데 우리도 예수 믿는 우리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예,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밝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